자, 이제 지난 세션에서 이제 결과적으로 영상 데이터가 무엇인지, 그래서 영상 데이터를 모을 땐 정답지가 중요하다는 것까지 배웠으니까 이제 이 전처리가 뭔지 배워볼게요. 사실 영상 처리라는 용어가 있어요. 이미지 프로세싱이라고 해가지고. 근데 이제 이러한 영상 처리는 꼭 이제 인공지능이 있기 전에도 그냥 영상 그 자체를 분석함에 있어서 영상의 어떤 노이즈, 그러니까 영상을 우리가 해독하는데 방해가 될 만한 뭐 그러니까 정말 잘못 찍었거나 뭐 이러한 것들을 어떤 제거해 가지고 거기서 어떤 우리가 뭐 분석을 하는데 하는 그런 어떤 추가적인 작업들, 즉 영상을 다루는 그것들을 이제 말 그대로 영상 어떤 처리한다. 특정 우리가 왜 뭐 코팅 처리, 뭐 방수 처리, 뭐 이런 표현 쓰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 영상을 잘 분석할 수 있게 처리한다. 그래서 영상 처리, 이미지 프로세싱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. 이게 이제 예를 들면은 우리가 인공지능 학습 전에도 물론 이제 지난 챕터 2, 챕터 1 인공지능 이해하기랑 신경망 이해하기에서 설명하긴 했지만 사실 딥러닝이라는 컨셉 자체가 최대한 이렇게 사람이 좀 관여하는 걸 적게 하고 데이터를 최대한 많이 넣어서 이제 그 인공지능이 스스로 어떤 그 feature들, 지난 시간에 배웠죠. feature들을 뽑아가지고 학습하게 하는 것의 목적이 있긴 하지만 만약에 dataset이 좀 적거나 혹은 dataset이 충분해도 인공지능이 좀 더 잘 학습할 수 있게 이제 예를 들면 이런 학습 전에 전처리, 그래서 이제 preprocessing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뭐 preprocessing이라는 표현을 쓰는데, 예, preprocessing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하는 전처리 모듈들이 뭐가 있는지랑, 그리고 사실 꼭 인공지능에 관계없이 우리가 그냥 영상을 어떻게 다양하게 처리하는 기법들에 대해서 배울 거고, 실제로 이제 이론이 끝나고 실습 때는 우리가 지금 이제 몇 번씩 했던 그 segmentation, 이미지의 특정 영역을 분할하는 그 실습을 이제 인공지능 시대 전에, 딥러닝 이전에 과거의 어떤 영상 처리 기법들로 우리가 원하는 어떤 병변을 추출해냈던 것을 실습도 해볼 거예요. 네. 그래서 이 전처리들에서 배워보면 일단은 이제 기본적인 전처리들이 뭐가 있느냐. 일단 그래서 이 전처리의 목적이 뭐냐? 인공지능이 데이터를 잘 학습할 수 있도록 이제 학습 전에 데이터를 가공하고 처리하는 과정을 이제 의미합니다. 그래서 데이터 형태에 이제 뭐 형태를 어떤 조정하는 모듈들이 있을 거고, 뭐 이제 그냥 알고리즘, 뭐 function이라 표현할 수도 있고 모듈이라 표현할 수도 있는데, 이런 그냥 기본 전처리 과정들에서 보시면 형태를 바꾸는 것들, 크기를 바꾸는 것들, 특정 값을 바꾸는 것들이 있을 텐데, 이 각각 세 가지가 뭔지 보시면 먼저 첫 번째 형태를 바꾼다. 이런 거예요.
그러니까 이게 크기를 바꾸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뭐냐면 크기는 그대로죠. 이미지 크기는 그대로인데 제일 쉬운 거 이런 거. RGB 영상을 반대로 그레이로 바꿔주는 거죠. 회색조로. 네. 뭐 그래서 원래 3이었던 거를 채널이 1로 바뀌니까 1일 땐 제가 그냥 생략할 수도 있다 그랬죠. 네. 그럼 이렇게 바뀌니까 어떤 데이터 형태가 바뀌어져 버립니다. 네. 그럼 이런 걸 왜 하느냐? 뭐 예를 들면 결과적으로 이게 채널이 3이란 소리는 우리가 이게 그 RGB 값 세 가지 픽셀이 합친 그 값을 우리가 시각화해서 컬러라는 걸로 보니까 우리가 그냥 이거나 이거나 같은 거 아니야? 뭐 메모리적으로 다를 거 아니야 하는데 이게 사실은 그 앞 슬라이드 조금 왔다 갔다 할게요. 앞 슬라이드에서 봤듯이 사실은 이게 세 장이 합쳐진 거라고 보면 돼요. 그러니까 인공지능 입장에서는 컬러 이미지는 그냥 한 장이 아니라 우리가 그게 이 세 가지 값이 조합돼서 그게 컬러로 우리 눈에 보니까 우리 입장에서 그냥 컬러 이미지 한 장인데 실제 컴퓨터 메모리, 즉 이 숫자로만 보면은 그레이 이미지는 그냥 이거 지금 뭐 5 곱하기 5네요. 5 곱하기 5 하나만 있으니까 숫자 값이 5 곱하기 5, 20, 5 곱하기 5니까 25. 25 값만 뭐 어떻게 컴퓨터에 데이터 메모리에 올리면 되는 건데 요거는 25 곱하기 3, 75가지의 값을 메모리에 올려야 되는 거예요. 즉 3배라는 거죠, 메모리가. 그래서 즉 채널이 많다는 건 그 채널만큼 사실 한 장씩 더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. 즉 그만큼. 근데 아까 배치란 개념 설명할 때 GPU에 넣을 때 한 번에 다 못 넣고 몇 장씩 나눠야 된다고 했잖아요. 즉 그 말인즉 얘는 사실은 컬러는 요거의 메모리가 3배니까는 GPU에 들어갈 수 있는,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장 숫자가 우리가 보기엔 같은 이미지지만 실제로는 메모리가 3배니까는 GPU에 한 번에 학습할 수 있는 양도 3분의 1이라는 거죠. 그러면은 학습 속도도 그만큼 느려지고, 왜냐면 뭐 한 번에 100개씩 넣을 수 있는 거 한 번에 30개씩, 뭐 30 몇 개씩밖에, 33개씩밖에 못 넣는다는 소리잖아요. 그러면 학습 속도도 늦어지고, 그리고 뭐 이건 뒤에 설명하겠지만 이 배치 값에 따라서도 이 학습 그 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계가 더 생기는 거죠. 뭐 그리고 반대 경우 뭐 형태를 이제 이것만 얘기했는데 뭐 그럴 수도 있어요. 아예 3D 영상을 뭐 2D, 뭐 우리가 흔히 2.5D란 기법도 쓰는데 이건 똑같아요. 똑같이 아까 예를 들면 뭐 MRI 영상이나 CT 영상 같은 거 뭐 이렇게 폐에 따라서 이렇게 3D로 이렇게 쭉 뭐 만드는데, 그럼 뭐 예를 들면 원래 이미지 크기도 뭐 500, 500에다가 이 depth가 뭐 한 300장 정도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근데 이거, 그럼 이게 환자 하나의 정보니까 이게 메모리에 들어가면 되게 커요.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 더 큰 GPU가 필요하고, 그러면 비용도 더 많이 들고 학습도 오래 걸리는데, 뭐 물론 이제 사실 여러분들이 요새 뭐 오픈 AI나 뭐 최근에 뭐 이거 촬영 당시 시점으로 이제 딥시크가 최근에 나왔었는데 결국 딥시크도 이제 갑자기 이렇게 이슈가 된 이유가 뭐 GPT보다 전체적인 성능은 떨어질 수 있지만 이제 문제는 GPU 숫자가 훨씬 적게 말도 안 되는 가성비로 학습시켰다라는 게 문제잖아요. 즉 우리가 학습함에 있어서 근데 사실은 뭐 비단 인공지능뿐만 아니라 뭐든 뭐 개발하고 만듦에 있어서 성능이 좀 떨어지더라도 그 매우 적은 비용으로, 즉 소위 말해 가성비란 표현하죠. 가성비를 매우 좋게 만들면 사실 그건 또 얘기가 좀 달라지거든요. 그러니까 뭐 그런 관점에서도 보면 3D로 너무 무겁단 말이에요. 네. 그랬는데 뭐 예를 들면은 이렇게 뭐 폐가 이렇게 있는데 뭐 이 폐의 어떤 특정 병, 이게 예를 드는 거예요. 특정 병들이 최대한 보통 이 폐 중간에만 있다. 혹은 사실은 이거는 아니면 혹은 이 병 자체가 어떤 이 폐 내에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생기는 거라서 전체를 다 볼 필요는 없다. 즉 여기서 한 몇 장만 뭐 영역을 나눠서 뭐 4분의 1 지점, 4분의 2 지점, 4분의 3 지점, 4분의 4 지점 해가지고 그냥 한 장씩만 랜덤하게 뽑아가지고 요 네 장을 그냥 컬러로, 그러니까 네 장을 컬러로 이렇게 하면은 원래 300장 써야 되는 거, 그러니까 네 장을 해가지고 컬러로 해가지고 2D로 학습시키면 이제 소위 말해 메모리를 훨씬 적게 들고 GPU에 한 번에 훨씬 많은 환자들의 데이터를 한 번에 넣을 수 있는 거죠. 근데 물론 이제 이거의 가정은 굳이 이렇게 300장을 다 볼 필요 없이 뭐 특정 장수만 꺼내 가지고 학습해도 된다라는 가정이 있을 때. 그래서 뭐 요럴 경우에 사실은 3D지만 일부 장을 빼가지고 그 장을 그냥 채널에 컬러로 넣어가지고 학습시킨다 해서 뭐 이제 2.5D 뭐 이런 이제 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, 네. 그러니까 차원을 좀 의도적으로 줄인 거죠. 그러니까 마치 좋은 예시인지 모르겠네요. 뭐 피카소 <laughs> 그림이 이제 한 장에서 3D를 표현하려고 뭐 뭐 정면 얼굴이랑 뭐 옆 얼굴이랑 뭐 이렇게 합쳐서 뭐 그렸던 것처럼 뭐 이제 그거 가지고 그것도 이제 차원 축소 및 뭐 그러니까 뭐 피카소가 약간 그런 시도를. 근데 아마 실제로 그 시기에 어떤 물리학에서도 막 차원에 대한 그런 쪽으로 막 이제 켜지기 시작했었으니까 이제 아마 그런 개념을 넣었던 것 같은데, 물론 저도 뭐 미술의 조예가 깊진 않지만 뭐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어쨌건 뭐 얘기가 조금 반대로 빠졌는데 이런 식으로 어떤 데이터 형태를 3D 이미지를 2D로 바꿀 수도 있고 그냥 채널 내에서도 컬러 이미지를 바꿀 수도 있고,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정보를 필요한 정보만 좀 줄이되 학습 효율이 더 많은 데이터를 더 빠르게 학습시킬 수가 있는 거죠. 네.